자, 오늘 바닥권에서 슈팅 강하게 때리고 있는 한국정보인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백사십이 평 하단 지지해주면서 지금 양구름대 어, 저항으로 자리 잡았는데 현재는 돌파 마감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. 기존에 있었던 정배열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뭐 포인트의 차이는 있지만 우상향 흐름은 장기적으로 좀 이어가고 있었다, 네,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많이 불안했던 건 사실이고요. 뭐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바닥권 쌍바닥 최근에 잡아주면서 기존 하락 계단세를 좀 멈춰가는 모습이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대형 거래를 동반하면서 양봉을 또 형성하고 있는데요. 이때와 좀 다른 패턴임을 보실 수 있어요. 간단히 좀 말씀드리자면 이때 같은 경우는 이제 매도 매수 물량이 몰렸는데 매도가 우위였고요. 그 매도는 개미보다는 좀 세력이나 여러가지 어, 큰 손들, 네, 그런 물량이 좀 많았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 후에 쭉 밀리다 보니까 이때 물리셨던 분들이 오늘 굉장히 많은 매도를 하고 계십니다. 뭐 그동안 추매도 해 오셨을 거고요. 그러다 보니까 매도가 나오는데, 근데 이대로 마감되면 사실은 매도할 타이밍은 아닙니다. 왜냐? 지금 대형 거래를 동반하면서까지 어, 몸통이 훨씬 더 긴, 꼬리보다 몸통이 긴, 예, 지금 상승 삭발 기록 중인데, 이 말인즉슨 매도하는 물량을 족족 다 삼키고 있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. 매수를 하고자 하는 그 물량이 조금 더 많고, 어, 손절보다는 지금 상승에 베팅을 좀 하는 쪽이 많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심리적으로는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양구름대 돌파 마감 나온 부분도 있고요. 관련해가지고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좀 보고요. 네, 앞으로 대응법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종목명 한국정보인증입니다. 어, 국내 최초 공인인증기관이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공인인증서 발급 뭐 관련 사업들 영위했었고요. 구십구 년도 설립해서 십사 년도 상장되었었습니다. 자, 십구 년 말, 십구 년도 말 연결 재무제표 기준 사백이십억대 매출액을 기록했습니다. 자, 시총은 뭐 이천육백억 가까이 올라왔네요. 자, 현재 이슈되는 부분 뭐 보시면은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 많았습니다. 공인인증서 안녕, 이제 이런 얘기가 좀 있었고요. 지금 현재는 공인인증, 한국정보인증이 삼성페이도 비트코인 결제, 뭐 건당 수익 기대감 상승 뭐 등등등 해가지고 여러가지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.
뭐 일종의 약간 사업 다각화하는 그런 느낌을 또 보이고 있죠. 네, 관련해가지고 지금 뭐 이슈를 맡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뭐 중요한 거는 기술적 반등이 저는 더 큰 것 같아요. 바닥권이 이미 다질 만큼 다져진 상황에서 슈팅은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. 네, 그런 상황이고, 앞으로 대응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. 자, 일단 추세적으로 슈팅이 나온 만큼 turnaround 될 가능성 높습니다. 어, 주식 과거 패턴을 반복하는 회귀 현상이 있습니다. 흐름을 볼 때 이때 패턴과 이때 패턴이 유사하죠. 오늘 뭐 장대 양봉이 좀 길긴 합니다만 이때와 뭐 비슷합니다. 네, 그런 흐름이라면 조금 느리더라도 상방으로 올라갈 가능성 배제할 수 없겠고요. 좀 길게 보시는 분들은 이백사십이 편 그대로 유지하시고 좀 밀리면 매수 가능합니다. 근데 짧게 접근을 좀 이어가신다면 어, 십 분봉 차트를 보시고 십일선 대응을 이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런 종목들은 좀 길게 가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지금 바닥권에서 반등이 처음 나온 거기 때문에 여차하면 상승 초입 구간이고요. 변동세가 크기 때문에 뭐 단기 대응 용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가신다면 이제 십 분봉 십일선 잡고 가시면 되겠고, 그게 아니시라면 그냥 홀딩을 쭉 유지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